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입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옥상도 있어가지고 뛸 순 없으나 테이블 갖다 놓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위치는 광주시 이제 초입이 되겠는데요. 시청 아래 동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청 문화센터까지 자차 이용 시 5분이면 생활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탄벌동에 지금 체육시설, 문화센터 공사를 하고 있죠. 거기 이제 2026년 경기도 도민체육대회 끝나면 문화시설로 이용하기 때문에 도보 여기서 한 7분, 뭐 슬슬 걸어가도 10분 정도면 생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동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덕이 있냐? 언덕 없습니다. 완전 평지고요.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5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 5분만 나가도 대형마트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생활시설 괜찮습니다. 또한 좀만 나가면 43번 국도가 있어요. 그래서 하남 쪽이나 오포로에서 용인, 수지, 죽전역까지 관통하는 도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광주역까지도 자차로 한 7분 정도면 이용하고요. 성남 다니기도 편리한 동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차는 이제 지상 주차를 사용하게 되겠고요. 겹주차 아닙니다. 이것도 장점이 되겠죠. 무엇보다 실평수가 36평이다 보니까 집이 널찍널찍해서 좋습니다. 요즘에 많은 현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 세대 2억대도 있고 3억대도 있고 4억대도 있고 5억대도 있어요. 그러면 아무데나 가면 되냐? 아니 되죠. 왜냐고요? 나중에 이사갈 날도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업로드는 다양하게 하지만 전화 주시면 분양상담, 금융상담 충분히 해드리고 무료 투어 충분히 해드리니 집 충분히 보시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겠습니다. 자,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에 신발장 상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띄움시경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포인트를 두었어요. 삼연동 중문인데, 이렇게 하니까 또 한결 빌라치고 분위기가 좀 있네요. 자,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집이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는. 자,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타일 마감으로 되어 갖고 집 품격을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주방 거실 LTQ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좌측에 첫 번째 방 보시는데요. 약간 이렇게 목재 톤으로 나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손잡이도 좀 독특하더라고요. 옆으로 돌리는 건데 이쁩니다. 품격이 좀 있습니다. 자, 바닥도 보시면 타일 마감 되어 있어서 여름엔 시원하고요. 겨울엔 난방 틀면 또 뜨끈뜨끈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크진 않지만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이것도 나쁘지 않죠. 또한 현관에서 돌아와서 쭉 보시면 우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들을 보면 안으로 다 밀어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었고, 이쪽 면으로 덴바보드로 시공해 갖고 집이 정말 품격이 좀 있습니다. 뭐 월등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밍밍한 현장보다는 낫죠. 현관에 들어와서 두 번째 방인데요. 문을 안쪽으로 달아가지고 또 이렇게 포인트가 좀 있습니다. 열고 들어가 보니까 여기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장을 시공해 드렸어요. 여기서 탄벌 초등학교, 탄벌 중학교 도보통학 가능합니다. 대로변에서 한 3분이면 도보 들어오고요. 집이 널찍한 거 찾는 분들 여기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따끈따끈한 신상품이 되겠습니다. 천장 위에 실링팬 에어컨 되어 있어서 무더우지 않은 날 실링팬만 틀어도 집이 시원하죠. 층고도 상당히 높네요. 아쉬움이 있다면 거실 기준으로 봤을 때 서향이 되겠습니다. 창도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자, 건너편 집에 건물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지금 2층 건물이 2층입니다. 영상 찍고 있는 것. 4층 여기 하면 뷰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앞에 주차장 보시면 일렬 주차예요. 그래서 겹주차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런 것도 장점이 되겠네요. 창호는 로이유리라서 불 켜지 않으면 낮에 바깥에서 안에 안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밤에 불 켜놓으면 보이니까 커튼을 쳐야 되겠죠.
자, 소파를 두게 되면 건너편에 TV, 벽걸이 TV 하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문짝하고 다 같은 색깔로 해놔서 집이 아주 깔끔합니다. 네, 거실도 상당히 넓어요. 왜냐하면 평수가 36평이 나와서 그렇습니다. 여긴 공용 욕실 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다가 샤워 파티션 다 있어요. 주방 쪽 살펴보겠습니다. 식탁 등 아래 6인용까지 가능하고요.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겠습니다. 좌측에는 아래쪽 밥솥, 우에는 광파분인지 들어가겠습니다. 싱크볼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최신형 수전도에서 샤워식으로 나오고요. 또 폭포식으로도 나오고 다양하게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인데요. 상당히 널찍해서 좋네요. 여기 다용도실입니다. 보조주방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도시가스, 여기서 냄새나는 생선구이라든지 곰탕 이런 거 끓이면 되겠죠. 정수기 있는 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셔도 앞쪽에 공간이 여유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 안방에도 실링팬 에어컨이 시공해 드렸어요. 그래서 매립형으로 해놔가지고 요사하는 포인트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킨 침대를 두고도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네, 테이블 갖다 놨지 않습니까? 여기다 이제 화장대 같은 거 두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은 침대 우측에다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드레스룸인데요. 시스템장 다 해드렸고 좌측에 여기 스타일러 같은 거 하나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방 욕실인데요. 샤워기 되어 있고 파티션, 천장에는 또 무엇이 있냐면, 네, 바쁜 시간에 요거 이제 틀어놓으면은요, 여기 이제 그 환기 같은 거 잘 됩니다. 전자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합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예, 건반식으로 되어 있어요. 누르면 다양하게 물줄기가 내려오겠습니다.
우측에 자, 완전 평지 도보생활권 되는 집, 넉넉한 집 찾는 분들 여기 강력 추천드리고요. 분양가는 감정 중에 있으니 전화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